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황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아, 지금 뭐 이렇게 뭐 등치도 크고 뭐 이렇게 풍채도 있고 하지만 얼굴만큼은 오늘 원빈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이야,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는데 뭔가 예뻐 보이고 잘생겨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저랑 함께 가보시죠. 따라오시죠. 네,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그 뭐야, 퍼스널컬러? 사람의 색깔만으로도 원빈으로 바꿔준다고요?
원빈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고급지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아니, 원, 저는 원빈이어야 돼요.
<laughs>
원빈 아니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요 앞에 성형외과.
아, 컬러만으로도 세상에 사람이 다르게 보일 수 있고요. 상견례 자리든지 아니면 중요한 면접 자리에 변, 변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저한테 맞는 컬러를 어떻게 확인해야 돼요?
일단 맞는 컬러는 피부 따로, 메이크업 따로, 신체 따로 보는데요. 먼저 이 착색기로 피부가 어떤 상태인지, 지금 피부 색깔이 어떤지 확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뭔가 기계를 대보고서 그 피부 톤에 따라서 그거를 정한다.
네.
아, 어, 그, 어, 저 처음 해보는데? 피부 톤이 어떤지?
일단 피부 톤을 먼저 확인을 해보고요.
네.
네, 하면 이렇게 피부 색상이 나옵니다.
오, 오 대박.
피부 색상이 나오고 여기에 있는 값을 가지고 보면 지금 피부 톤으로 딱 봤을 때에는 한 이십사 호 정도가 적당하게 내 피부랑 잘 맞는 색상이에요.
이십사, 어, 저는 약간 십팔 호 정도 발라야 돼요.
십팔 호 정도 바르시려면 이제 하얗게 태닝을 하고 <laughs>
저 얼굴 하얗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십사, 아, 이게 그냥 착색기만 돼도 내가 톤이 어느 정도가 밝게 되는지 나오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붉은기는 원래 평균보다 조금 더 있으신 편, 그리고 노란기도 조금 더 있으신 편입니다.
오. 와, 이게 그냥 컬러를 대는 게 아니라 뭔가 전문적으로 하는 거였네요.
그렇죠. 근데 다만 아주 좋은 거는 지금 노란기랑 붉은기가 너무 적절하게 피부에 들어가 있어서 균일한 상태입니다. 너무 좋아요.
아, 이거 그럼 약간 현빈 정도 되나요?
<laughs> 아, 제가 어떻게 그냥 빈 정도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저한테 맞는 컬러를 확인할 수 있죠?
보통 이제 이렇게 딱 나오면 이걸 기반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크업 색상을 알려드려요. 그래서 이십사 호에 어떤 톤을 쓰시면 된다. 뭐 핑크 베이스 또는 옐로우 베이스 아니면 N이라고 해서 뉴트럴 베이스를 쓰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
일단 지금 너무 균일하게 있어서 뉴트럴 베이스에 지금 이십사 호를 쓰시는 게 가장 피부톤이랑은 맞아요.
네네. 어, 그럼 세상에, 아니 그냥 와서 착색기로 딱 대기만 해도 이 사람한테 맞는 톤이 뭔지를 아는 거죠. 이거 근데 보통 화장품 가게 가면 안 알려주거든요?
그렇죠. 화장품 가게에는 이런 기계가 없지만 저희는 일단 피부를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기계를 가지고 이렇게 값이 나오면 이 값을 읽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송도입니다. 송도의 퍼스널컬러 오시면 됩니다. 오시면 일단 착색기 딱 대고서 자기한테 맞는 톤을부터 찾을 수 있어요. 화장 더군다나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맞아요.
야, 이거 대박이다. 제가 이렇게 보기보다 화학을 전공해서 화장품이나 이 톤을 좀 알아요.
어,
이십사 호, 이십삼 호 막 이런 걸 알거든요.
그쵸, 그쵸.
아는데 이걸 모르는 분들 계세요. 근데 남자분들도 이게 호수가 줄어들수록 밝은 거거든요. 이십사 호면은 제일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거기는 한데, 이거 남자분들도 중요할 것 같아요.
평균적인 피부입니다.
저는 이거 처음 알았어요. 붉은기가 있다, 뭐가 있다 이런 건 처음 알았거든요.
일생에 한 번은 메이크업을 하니까 결혼을 하실 때, 네, 무조건 필요하시고 이제 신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네. 네네. 거울만 봐도 티 나요.
어, 지금 이것도 잘 어울리세요. 약간 분위기 있는 가을 쪽으로.
아, 이게 뭐지? 이거 약간 파스텔 톤의 가을 남자.
가을이
자꾸 이쪽으로 가네. 아, 오늘부터 책을 좀 봐야 되나? 진짜, 진짜 지금 빠르게 일부러 여러분들 포인트만 알려드리고 있지만 진짜 신기합니다. 이게 뭐 화면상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신기해. 이거 지금 제가 여기서 얘기할 뿐만 아니라 이거 저희한테 그 뭐랄까 그 검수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이게 또 검토하시는 우리 관계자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뭐 그 사무실에 계시는 분들 이거 필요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하나만으로도 사무실 분위기가 확 살 수 있고 그분들한테도 이미지가 이미지 메이킹이 좋아서 한 번 더 상대방이 봤을 때 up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필수입니다, 필수. 근데 이게 보통 시간은 어느 정도 봐주시는 거예요?
시간은 한 사람당 한 사십 분 정도 나올 거고요.
아, 그렇게 이게 인천광역시에서 인천광역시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인천광역시에 많은 분들이 보시고 이 관계자분들 계실 텐데 제가 봤을 때는 많은 시청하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보다 일단 이거 하시는 만드시는 관계자분들부터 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냥 딴 거 없어요. 뭐, 뭐 다른 거 소개 안 해드리고 그냥 인천의 송도에 퍼스널 컬러라고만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소년들도 굉장히 많이 보고 있어요.
어, 그렇죠. 학생들도 요즘 뭐 간단하게 화장 정도 하는데 본인이 화사하게 보이고 본인이 먼저 좀 더 밝게 보이는 거, 그러니까 잘 보여주고 예쁘게 보일 수 있고 멋있게 그리고 잘생기게 보일 수 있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나, 내가 보는 자신감도 up되지만 상대방이 나를 바라봤을 때도 너무 기분이 좋은 거잖아요.
마음에 드시는 색깔이지만 이건 살짝 안 어울리니까 바지로 입어주시고 잘 어울리는 색상은 위로 입어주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
아, 그래요. 요거 가면서, 예, 가면서 거기 뭐야 당땡마켓에다가 네, 네 올리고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지로 리폼하시는 걸로. 아, 네. 올리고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